주스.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지금 추워 죽겠습니다. 해가 지면 이, 삼 도로 내려가는 날씨 탓에 콧물이 멈추질 않네요. 물고기들의 활동성도 점점 느려지고 있고 불의 옥잠은 앞으로 하루 이틀이면 완전히 맛이 갈 듯합니다. 내일은 서리가 내린다고 해요. 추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옆에서 염소가 또 일거리를 만들어줍니다. 자기 밥인 줄 알고 물고기 사료를 다 쏟아놨어요. 그러고 저러고 쳐다봅니다. 감기 걸리지 말라고 일부러 일거리를 만들어주는 듯.
배 터질라 그래.
이 녀석들은 말귀도 귀신같이 알아듣고 사람도 알아보는데 눈치 슬슬 보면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합니다.
지금 왜
마음속으로 참을 인을 새기면서 사료 줍는 중.
아니, 지들 먹을 것도 아닌데.
자, 오늘은 연못에 떡밥을 넣을 건데요. 그 전에 물속 탐험을 한번 해볼까요? 오, 가물치 잘 있습니다. 대낮이라 움직이진 않고 가만히 몸을 숨기고 있네요. 죽은 거 아닙니다. 습지 여과기 쪽에 수류가 있는 곳에는 치어들이 바글바글합니다. 납자루로 보이는 녀석들도 많이 커졌고 돌고기도 뻐글뻐글. 물고기가 많아 보이지만 연못 전체로 보면 많은 숫자가 아니고 또 포식성 어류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 녀석들은 모두 연못에서 자연 번식이 된 녀석들이라 연못에서 섭취할 수 있는 먹이가 적어지면 그 숫자도 자연적으로 줄게 됩니다. 지난주에 넣어놓은 삼겹살은 이제 빼야겠어요. 위치를 좀 옮기니 쏘가리가 보입니다. 그리고 귀신같이 카메라를 쫓아다니는 비단잉어들. 이 녀석들은 카메라가 들어오면 먹이가 나온다는 걸 알고 있는 듯해요. 배가 터지려고 하네. 아까 전에 염소가 쓰러뜨린 사료는 사실 저기 보이는 철갑상어의 사료입니다. 물에 가라앉는 건데요. 항상 저쪽에다 밥을 주다 보니까 철갑상어도 항상 저쪽에만 있습니다. 올 겨울을 나고 나면 저 녀석도 짝을 찾아줘야 할 듯.
지금 보시는 건 연못의 뒤쪽 좀 큰 녀석들이 살고 있는 수심이 깊은 부분입니다. 몸에 은색 줄무늬가 있는 참갈겨니 떼가 보이죠? 그 옆으로는 돌고기들이 보이고요. 우와, 이쪽에도 돌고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돌고기들은 돌에 붙어있는 이끼를 뜯어먹는 녀석들이라 연못에서 번식을 하기 정말 최적의 환경일 겁니다. 어, 여기에는 며칠 전에 넣었던 참중고기도 보이네요. 지금 하단에 있는 저 녀석. 저 녀석은 어떤 수게인지 아시겠나요? 정답은 이전 영상을 보시면 나옵니다. 저기 머리가 뭉툭한 두 마리 보이죠? 오이, 깜짝아. 자, 오늘은 연못에 대형 떡밥을 넣을 겁니다. 그리고 그 떡밥에 어떤 물고기들이 몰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물론 떡밥만 넣을 건 아니고 통발도 넣을 건데 통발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런지는 끝까지 보시면 나와요. 자, 떡밥에 삼겹살까지 넣고 연못으로 투하. 카메라를 설치하고 삼 년 된 연못에 떡밥을 넣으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그 사이 염소는 위로 올라갔네요.
냠냠.
자, 떡밥을 넣은 직후 냄새를 맡은 물고기들이 서서히 몰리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비단잉어들이 분진을 흩뿌리면서 나타났네요. 하지만 통발 근처엔 아예 가지도 않고 주변만 서성입니다. 저 녀석들이 빨리 가야 작은 물고기가 나타날 텐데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자 돌고기와 참붕어가 몰리고 있습니다. 참붕어는 돌고기처럼 줄무늬가 있지만 훨씬 옅어요. 어, 근데 떡밥을 먹진 않고 주변만 계속 왔다 갔다. 물에 넣을 때 떡밥이 좀 흘렸나 봅니다. 예상 밖인데요.
이십 분쯤 시간이 지나고 더 많은 물고기가 몰렸습니다. 여전히 돌고기와 참붕어. 왜 앞에 뭐야 이거? 깜짝아. 가물치인가봐요. 아니, 가물치가 아닌데요? 숭어인가? 아, 이 뱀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앞에서 지나다니던 건 숭어였네요. 숭어. 요 녀석. 통발의 앞쪽에는 누치도 한 녀석이 지나갑니다. 작년에 넣은 녀석이죠. 삼십 분쯤 시간이 지나고 점점 더 다양한 물고기들이 나타납니다. 영상의 위쪽에는 지난번에 넣었던 금강모치인 듯. 하지만 여전히 통발의 근처에는 돌고기와 참붕어. 어째 특이한 건 하나도 없고 잡어들만 계속 나옵니다. 오, 숭어. 오, 숭어떼가 등장했어요. 잠깐 나왔다가 돌아가네요. 분명 연못엔 수십 종의 물고기가 살고 있는데 어째. 오, 가물치다. 가물치 사냥하는 장면을 볼 수 있을까요? 어? 어디가? 오오. 어? 아, 이런. 오늘은 어째 돌고기랑 참붕어만 계속 보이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통발에 들어가는 물고기는 단 한 마리도 없습니다. 이쯤 되면 어복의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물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두 시간 반의 촬영은 여기서 마쳤습니다. 해가 쨍쨍할 때 촬영을 시작했는데 어느덧 해가 지고 있어요. 자, 물속에 있는 통발을 한번 건져보면 짜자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뭐 어디 마 같은 게 끼었나요? 왜 이러죠? 온 우주가 나서서 진짜 스님 되라고 하는 듯.
가자. 아, 가지마.
통발은 혹시 몰라서 다시 연못에 담가 두었으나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새로 놓은 녀석들 다 잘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 오늘은 여기서 만족. 다음에는 가물치 사냥하는 것도 볼 수 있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